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자, 지방직 공무원 시험은 거주지 제한이 있다. 자, 우리가 지방직 국가직도 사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그냥, 그냥 시험이 두 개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그냥 간단하게 어디 소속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 중앙정부라고 하는 국가부처청, 무슨 부, 무슨 부, 무슨 처, 무슨 청에 근무하시는 분들, 소속돼 있는 공무원을 국가직 공무원. 그 다음에 지방직 공무원 이러니까 마치 뭐 같아요? 지방에서 근무하는 공무원 같죠? 예, 맞을 수도 있죠. 포함은 되니까. 그런데 그 지방은 그 지방이 아니고요. 지방자치단체 소속 공무원을 지방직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울특별시도 지방자치단체이기 때문에 서울시도 지방직 공무원이다. 그러니까 서울부터 제주까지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 하나 더 있습니다. 교육청. 네, 교육청의 조직이 다르기 때문에 교육청도 지방직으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교육청 공무원과 지자체 공무원이 있다. 자, 둘 다 마찬가지로 거주지 제한이 있습니다. 국가직도 일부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려면 너무 기니까 제 블로그 참고하시고요. 자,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에 있는 공무원을 뽑는 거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있는 공무원, 해당 지역에 거주했거나 뭐 기타 조건에 의해서 어, 그런 분들만 뽑습니다. 예, 그 조건을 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대도시로 대도시로 다 몰리죠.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어, 말 그대로 지방자치니까 어, 우리가 우리 어, 공무원을 뽑는데, 우리 지역의 공무원을 뽑는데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을 쓰겠다 이러면 뭐 그렇잖아요, 사실은. 네, 그래서 거주 제한이라는 게 있었고, 어, 일부가 없어졌습니다. 그 일부가 없어진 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어디예요? 서울특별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서울특별시는 지방직 공무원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냥 없는 거지, 거주 제한이 없어진 거지, 예, 서울특별시가 <laughs> 지방직 공무원이 아닌 게 아닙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지방이란 거는 중앙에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 한글 사전 찾아보시면 중앙에 반대되는 개념이란 게 있어요. 중앙에 반대되는 개념. 자, 그 다음에 놀랍게도 이십사 년 예, 한 중, 중순쯤부터 해가지고 대구광역시가 거주 제한 안 하겠다고 해서 어, 이십사 년 십일월에 본 칠 급 시험부터 거주 제한을 폐지했어요. 내년에도 없습니다. 요 두 군데는 이제 없어요. 전국에서 누구나 원하는 사람들은 시험 보면 됩니다. 주소지를 옮기지 않아도 돼요. 자, 주소지 얘기하니까. 자, 그래서 거주 제한은 그럼 뭘, 뭘 기준으로 하냐. 그냥 내가 여기에 살고 있다. 살고 있다는 개념이 뭐냐, 우리가. 네, 살고 있다는 개념은 명백하게 뭘로 나, 문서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먼저 뭘로 나와야 되냐? 자, 거주지 요건의 확인은 개별, 개인별 주민등록표를 기준으로 한다.
개인별 주민등록표가 뭐예요? 우리 주민등록증 말고, <laughs> 네, 증 말고, 어, 우리가 이제 등본이란 걸 떼잖아요. 주민등록 등본, 초본, 뭐 이런 게. 그게 주민등록표를 그냥 그 원본을 가져올 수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네, 일종의 복사본을 받는 거죠. <laughs> 네, 일종의 복사본. 그러나 이게 어, 똑같다라는 거를 증명받고, 그래서 등본이라는 말을 쓰죠. 자, 그래서 그거 위주다. 어떤 분들은 이게 주민등록 기준이라 그러면 무슨 생각하냐면 주민, 민증. 네, 민증에 거기 주소가 박혀 있죠. 그거 기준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시험장 가면 이거를 보여주면 어, 너는 왜 다른 지역이야? 가! 라고 할 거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자, 거주 제한은 필기시험 합격자에 한해서 조회를 합니다. 조회. 뭘 조회하겠어요? 그러면 주민등록표를 조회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서 접수할 때 그 동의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르고 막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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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그런데 조회하는 항목에 보면 있어요. 그래서 필기 합격자만 조회해요. 시험 보는 사람들까지 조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예, 합격했는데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신기하게. 예, 합격했는데, 아, 필기 합격자뿐만, 아, 필기 합격자 아니다. 아, 잘못 얘기했어요. 필기 합격자인 곳도 있고 어떤 곳은 최종 합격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요거 잠깐 제가 착각했어요. 최종 합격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면접까지 다 합격했는데 어, 임용 후보자 등록하러 갔더니 넌 탈락. 왜? 거주 제한 요건 충족이 안 됐다. 기본적으로 너는 여기 합격할 수가 없는 사람이다. 이래갖고 실제 있습니다. 어, 일 년에 몇 명씩은 있어요. 자기가 착각을 한 사람도 있고 어, 그냥 부모님 말로는 너 어렸을 때 거기 살았는데 이래가지고 그냥 넘어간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어렸을 때 거기 살았어. 그 말만 듣고. 그래서 반드시 확인은 뭘로 해야 된다? 주민등록표를 해야 되니까 등본이 아닙니다. 여러분, 등본이 아니라 초본. 등, 주민등록 초본을 떼야 돼. 초본. 자, 초본으로 확인한다 까지 알려드리고, 자, 원칙은 이겁니다. 경기도 거 예시인데요. 이십사 년도 거죠. 자, 경기도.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거주 제한은 광역지자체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광역지자체. 이게 이제 또 이제 머리가 아파지죠. 광역지자체와 기초단체가 있죠. 네, 우리가 얘기하는 광역은 경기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이렇게 큰 거, 네, 큰 거. 서울특별시, 요거 광역이에요. 그러면 기초단체는 뭐냐? 경기도 같으면 안양시, 무슨 시, 무슨 시, 무슨 시, 무슨 시 이런 게 예, 기초단체예요. 그리고 서울은 마포구, 무슨 구. 자, 간단하게 우리가 투표할 때 도지사 뽑고 시장 뽑죠. 근데 서울은 어떻게 해요? 시장 뽑고 구청장 뽑죠. 아, 아직 미성년자도 있나? 뭐 어쨌든 그, 그거예요. 그 단위야, 그 단위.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중에 합격하면요, 우리가 기초단체, 예, 그러니까 마포구면 마포구 공무원이 됩니다. 마포구 소속 공무원이 돼요. 네, 그거 복잡한 과정 다 빼고 일단. 근데 이제 거주 제한은 크게 크게 잡아놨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크게 경기도, 그 다음에 경상북도, 경상남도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도. 자, 안양시는 경기도에 아니에요. 그러면 경기도죠. 네, 무슨 무슨 시, 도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어디에 살든 경기도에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보면. 자, 경기도에 있으면 된다. 경기도. 빨간 걸로 해놨죠. 그래서 경기도. 그러니까 이런, <laughs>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인천광역시가 경기도라는 거야. 네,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 많이 이제 오해하는 것 중에 대구광역시가 경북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경북. 여기서 얘기하는 건 지자체, 광역지자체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이해를 못하겠다고 패스. 어쩔 수 없어요. 그건, 그건 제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네. 지, 지리적으로가 아니고, 네, 행정적으로 어디에 소속되느냐 그걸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주 제한은 광역지자체 단위로 돼 있다. 경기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강원도, 광역특별자치도로 바뀌었죠, 이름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 있어요. 자, 잘 읽어보시면 경기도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에 응시하고자 하는 자는 아래에 일 번과 이 번의 요건 중 일 번과 이 번 중 하나를 충족해라. 하나를 충족해라. 제가 이거를 바꾸라고 방송마다 하는데 제 방송 안 듣잖아요, 이분들이. 그래서 어느 일부, 어느 지역 인간이 이걸 바꿨어요. 하나만 충족해도 된다 이렇게 바꿨어요. 아, 예. 하나만 충족하면 된다라고 써야 돼. 이거 하나를 충족해야 된다는 거는 하나도 되고 두 개도 된다는 소리예요. 왜냐면 이게 둘 다 겹치는 분도 있잖아요. 내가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어디, 어디에 안 옮기고 경기도에 살았다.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이 둘 다 충족됩니다. 그런데 어, 나는 지금 현재는 경기도에 안 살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가 옛날에 너 살았어 이런 분들 주민등록 초본 떼보면 안다 그랬죠. 떼보신 분들이 어? 나 옛날에 삼 년 이상 살았네. 이 번 조건만 충족해서 시험 볼 수 있다. 자, 일 번은 뭐예요? 일월 일일 이전부터니까 써놨어요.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이십사 년도 거니까 이십오 년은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십오 년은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죠. 이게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 주민등록상 전입 처리가 완료돼 있어. 오늘, 오늘 만약에 전입했어. 그럼 내년 경기도 시험 볼 수 있다 없다? 볼 수 있다. 네. 언제까지 근데 둬야 돼? 또 주-, 옮기자마자 <laughs> 딴 데로 이사 가는 분 또 있어요. 다른 데로. 아, 됐겠지 하면서 안 돼요. 여기 보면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까지는 경기도로 주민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까지는 경기도에 있으면 너는 거주 제한 요건 충족. 네, 그걸로 인한 불이익은 없다는 거죠. 탈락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 그런데 아까 이 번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일 번, 대부분의 현재 경기도에 살고 계신 분들은 일 번 조건으로 됩니다. 그런데 자꾸 어디서 헛소리를 자꾸 들어요. 삼 년이 되어야 된다는, 삼 년이 되어야 되는데 이 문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시험 공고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유는 뭐다? 시험 공고를 안 보기 때문이다. 또는 뭐야?
대충 봐서 그래, 대충. 일 번과 이 번, 어, 일 번과 이 번 다 충족. 오케이. 이렇게 하고 엉터리 답변하는 사람들이 잔뜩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laughs> 희한하죠. 그 사람들 다 어디서 기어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 삼 년 살아야 돼 이런 헛소리를 자꾸 해댑니다. 삼 년 살아야 되는 거는 현재 여기 그러니까 일 번, 일 번은 충족하지 않을 때 내가 다른 뭐 경상남도에 살고 있는데 어렸을 때 경기도에 살았다. 뭐 어쩌고 저쩌고. 예. 주민등록 초본 떼보면 거기에 삼 년 이상 살면 무조건 다 되는 거예요. 언제, 언제가 기준이야 근데? 일월 일일 이전까지. 일월 일일 이전까지. 어렵지 않죠? 네. 이 번이 삼 년이고 일 번은 그냥 살고 계신 분들. 이걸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아, 내가 현재 안 사는데 과거에 삼 년 살았으면 어, 된 거고. 주민등록 초본 떼서 확인해보래. 초본 떼서 확인해보면 되잖아요. 나는 뭐 수십 년 전부터 살고 있고 뭐, 어? 십이월 달에 이사 왔고 다 마찬가지죠. 전입 처리가 되면 내년 시험 가능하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기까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만 딱 있으면 아, 심플해. 아, 끝. 자, 요거는 요렇게 심플한 거는 어디에 있냐 하면 <laughs> 바로 교육청. 아까 지방직에는 교육청도 있다 그랬죠. 교육청 거주 제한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심플합니다. 예, 이렇게 일 번, 이 번으로 대부분 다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교육청은 딱 이렇게 하면 돼. 그런데 여기 이제 단 이런 게 나온 게 있어요. 단, 단. 아래의 모집 단위는 거주 제한 요건이 다르게 적용된다. 요게 이제 경기도 예시지만 다른 지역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고 하는데 이것도 잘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읽어보고 다른 사람한테 자꾸 물어봐서 모르는 거지 본인이 읽어보면 다 알게 돼 있어요. 알 수 있게 써 있어. 이게 뭐가 어려워. 자, 아래의 모집 단위는 거주 제한 요건이 다르게 적용된다. 위에 거 아니다. 일 번, 이 번. 어, 어떤 게 아래의 모집 단위는 자, 여기서 보면 군지역. 옛날에 이거 그냥 말로 들을 땐요. 군지역 그러니까 군사지역인지 알고 <laughs> 경기도의 군사지역이 아 디엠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군지역 써놨잖아. 양평군, 가평군, 연천군. 예, 우리가 공무원 시험에서 군지역이라고 하는 거가 나오는 데가 있어요. 경상남도도 그렇고 이 군은 무슨 군, 무슨 군 이런 거지 군대 할 때 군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지방의회까지 포함해서 네, 양평, 가평, 연천군의 지방의회인 거예요. 군지역이 있고 가로를 쳐놨으니까. 아, 이런 것까지 설명해야 되나? <laughs> 네, 그 다음에 뭐야? 여기 있잖아. 행정구급의 일반 행정직렬에 응시하고자 하는 자. 자, 이것 때문에 맨날 물어봐요. 저는 토목직인데요. 이 단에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나요? 이게 지금 질문이 맞아? 국어 어떻게 시험 보려고 그래 이래갖고. 이거 시험 문제 냈으면 좋겠어요 그냥. <laughs> 많이 틀릴 거야. 제 생각에 많이 틀릴 거예요. 너무 단순하게 써있는데 이걸 이해를 못 하더라고. 여기 일반 행정만 이러잖아. 일반 행정. 딴 거는 뭐야 그럼. 아래 모집 단위만 별도다. 그러면 나머지는 위에 거다 위에 거 이거다. 이게 이해가 안 된다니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자, 양평, 가평, 연천만 응시하고자 하는 군지역에, 말도 되게 쉽게 써있잖아. 응시하고자 하는 군지역에. 양평군에, 아, 양평군에 응시하고 싶으면 양평군에, 가평군에 <laughs> 이것까지 다 설명해야 되나? 네, 넘어갈 거야. 그래서 똑같이 일 번, 이 번 조건은 같다 이거죠. 일 번, 이 번 조건은. 다만 양평만 보고 싶으면 양평군에 주소를 두고 있다. 또는 삼 년 이상 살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머리가 아프죠. 나는 양평 안 하고 가평도 안 하고 연천도 안 하고 나는 안양시 볼 건데 나는 양평군에 살고 있어. 어떡할 거예요 그럼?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양평군은 경기도예요? 아니에요? 경기도잖아. 더 큰 조건으로 여기 돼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왜 이해를 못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또 있어. <laughs> 여기 일반 도보 건축은 또 이렇게 <laughs> 거주 제한 요건이 없는 것도 있어요. 없는 것도. 이거는 일시적으로 풀린 거라 내년에는 또 이게 달라질 수 있어요. 이걸 그러니까 무조건 믿으면 안 돼요. 이거는. 이거 내년 시험 공고 나왔을 때 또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맨날 있는 거야. 요거 요거 위에 거. 그래서 거주 제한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 번, 이 번 우리가 그 광역지자체라는 무슨 도, 무슨 특별시, 세종특별자치시, 인천광역시 이런 단위로 돼 있고, 특이한 것들이 이렇게 단 해가지고 나온다는 겁니다. 단 해서. 자, 요거 이제 예시를 이제 쭉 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자, 거주제한 요건 관련 유의사항은 아까 뭐라 했어요? 개인별 주민등록표, 이게 주민등록 등본, 초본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초본을 떼보라 그랬죠. 무조건 초본. 그 다음에 요거, 요게 있어요. 현재 행정구역을 기준으로 한다는 건 뭐냐면, 세종특별자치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예전에 없던 데를 만든 거잖아, 새로. 그럼 옛날은 충청남도였어, 거기가. 그러면 나 충청남도 시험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 이걸 떼보면 충청남도라고 돼 있어. 옛날 거니까. 안 바뀌고. 옛날 주소가 막 나오잖아요. 옛날 주소가 그냥 충청남도 돼 있다고. 그러면 얘는 충청남도 볼 수 있어, 없어? 못 봐. 현재는 뭐야? 세종특별자치시야. 그래서 세종특별자치시. 이렇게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 이슈가 있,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네, 본인 주민등록표에 나와 있더라도 현재가 얘가 어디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공무원 시험 거주 제한 요건을 이렇게 다 모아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십사 년 기준이지만 이십오 년도 크게 변경될 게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자, 우리 단 있는 것만 보자고. 단. 자, 경기도 봤죠? 단 요거. 뭐 일반 행정만. 대부분 다 일반 행정만 그래요. 대부분 다. 그럼 백 퍼센트는 아니란 소리지 또. 내가 제가 대부분이라 그랬으니까. 요런 거 이제 강화군, 인천광역시. 인천광역시에 자, 아래의 경우 단 있죠. 단. 아래의 경우는 다음 응시 조건을 따른다. 강화군, 강화군. 강화가 따로 있잖아요. 예, 강화 따로 있어. 여기는 또 여기 강화군에 있어야 된다. 이런 것도 여기 행정, 사회복지, 보건, 간호직렬. 그러니까 요거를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원서 접수할 때 잘 봐야 돼요. 원서 접수하기 전에 뭘 봐야 된다 그래서 시험 공고를 반드시 봐야 된다. 자, 인천광역시 이렇고 광주광역시 뭐 없습니다. 없어요. 일 번, 이 번. 자, 제가 지금부터 일 번, 이 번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별 이슈가 없는 거예요. 대전 일 번, 이 번.
울산 일 번, 이 번. 예. 대부분의 이제 광역시는 그런데, 어, 인천광역시만 특이하게 섬 지역이 있다 보니까 그래요. 그 다음 대구광역시 지자체는 거주제한 폐지예요. 교육청은 있습니다. 교육청은. 네, 교육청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대구에 또 이슈가 있어. <laughs> 대구에, 예, 군위군이라는 데 있어. 군위군. 근데 이제 지자체는 이게 없어졌잖아요. 거주제한이. 그래서 상관없는데, 예, 군위군도 현재가, 현재가 대구광역시로 바뀌었어요. 현재가. 그러니까 현재 행정구역을 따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군위에 살면 경상북도였거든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그런데 이제는 이거는 무조건 대구광역시 교육청에 응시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부산광역시 마찬가지로 일 번, 이 번. 자, 쭉쭉쭉. 강원도. 이제 강원도 복잡합니다. 강원도가 아마 최고 복잡할 수 있는데, 예, 잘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잘 읽어보면. 그래서 제가 이런 것도 해놓긴 했는데, 얘네가 일 번, 이 번이 있는 반면에 단이 너무 많아. <laughs> 요것도 보시면 일반 행정만 그래. 일반 행정. 이거 똑같은 질문을 최근에 한 다섯 번 하신 분도 있어요. 이해가 안 된대. 요거 한 줄만 읽어보면 되죠. 일반 행정만 써있음. 이 표를 보질 못했어요. 제가 분명히 보라 그랬거든, 들어가서. 근데 안 봐. 안 믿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안 보는 건 좋아. 그럼 이렇게 설명해주면 믿으면 되잖아. 안 믿어요. 네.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뭐 자기가 원하는 질문을 얻고 싶은가 봐. 아마 원하는 질문은 안 됩니다를 듣고 싶은 거였나 봐요. 된다고 해도 다른 직렬이야. 다른 직렬이면 이 일 번, 이 번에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강원특별자치도 내로 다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여기 단 일반 행정, 일반 행정, 일반 행정 이 아니면서 자기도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 자, 이렇게 별도로 있다. 자, 여기 태백, 홍천, 횡성, 영월 일반 행정은 얘는 그냥 삼 년 이상이에요. 또 일 번, 이 번이 없고. 자, 요런 게 이제 강원도가 가장, 강원특별자치도가 가장 복잡한 부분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교육청은 똑같아요. 일 번, 이 번. 네. 충청북도 일 번, 이 번. 네. 아, 심플하죠. 이러면. 충청남도 복잡해. 네. 그러나 역시 일반 행정만 복잡해. 일반 행정만, 일반 행정만, 네. 일반 행정만 따로 있다. 요거는. 다른 거는 다 일 번, 이 번에 충청남도 여기에 다 들어간다는 거죠. 일 번, 이 번을 잘 이해를 못하겠다. 위쪽으로 다시 올라가면 돼요. 이게 막 바뀌어요 또. 그리고 일 번, 이 번. <laughs> 네, 충청남도 교육청하고 교육청에 충청남도 교육청에 요 또 이상한 게 있어요. 일 권역, 이 권역이 있어요. 이거. 요거는 좀 읽어보세요. 요거 설명하면 또 한참이야. 네, 아시, 대부분 아실 거예요. 요거는. 자, 그 다음 경상북도 지자체 얘기하는 겁니다. 자, 지자체 또 일반행정. 예, 여기에 별도로 요 지역은 삼 년 이상 살아야 돼 또. 자, 이게 참 복잡하죠 지금. 네, 참 복잡해요. 네.
아, 어쩔 수 없어. 네. 넘어가고요. 또 경상남도 여기도 이제 일 번, 이 번인데 여기도 단이 있죠. 단. 이게 군 지역도 나오죠. 군 지역. 경상남도에 군 지역이 많이 있죠. 그래서 군 지역은 이렇게 또 일 번, 이 번이 별도로 있다 하는 거. 예, 제가 왜 이렇게 금방금방 넘어가냐, 와서 읽어보라고 하는 거잖아요. 딱 봐도. 자, 엄청 복잡한 전북특별자치도 또 나옵니다. 와, 뭐 이거는 뭐 <laughs> 네. 그러나 역시 잘 보시면 일반 행정만이에요. 일반 행정. 잘 보면 일반 행정만 써 있습니다. 여기 나머지 전체 직렬은 일 번, 이 번으로 돼 있죠. 이걸 어떻게 하면 어렵게 쓸까 고민하시는 분들 같아요. 가만 보면. 네. 이것도 포맷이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다르죠. 좀 같았으면 좋겠는데 포맷이 다 달라. 자, 전북 그렇고 전라남도. 네, 전라남도는 요것만 있습니다. 완도, 진도, 신안. 네, 그래서 별도로 일 번, 이 번. 요거는 뭐예요? 이건 일반 행정이 아니야. 전체다. 완도, 진도, 신안은 전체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래서 전체 다 일반 행정은 아니다고 얘기하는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다음 울릉도, 경상북도 아까 울릉도 있죠. 울릉도. 네, 울릉도 가고 싶으신 분 있잖아요. 어떤 분들 울릉도 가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도 있던데, 네, 울릉도 그냥 지원해도 됩니다. 여기 조건에 없어요. 요 조건에 울릉도가 빠졌어요. 원래 있었거든요. 네, 빠졌어요. 그래서 요거 경상북도에만 살면 울릉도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가끔 또 그런 분 있더라고요. 울릉도 가서 살고 싶다. 네. 근데 울릉도를 왜 뺐냐 하면, 아, 이게 네. 어쨌든 너무 안 와서 뺀 거예요. 너무 안 와서. 그리고 예전에 합격하신 분들도 금방금방 그만두고 나가버려요. 그래서 어쨌든 저게 빠졌어요. 자, 제주특별자치도 일 번, 이 번 그냥 요 다, 다 심플한데요. 세종도 일 번, 이 번. 자, 그래서 이 거주 제한, 아, 물론 이거는 이천이십사 년 건데 크게 변동되는 건 없습니다. 미리 그리고 거주 제한이 바뀔 때는 미리 예고를 해요. 그래서 예고해 놓은 건 제가 여기다 넣어놨어요. 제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여기 있어요. 거주 제한이라고. 네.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자, 지금 십이월 달입니다. 그럼 아까 일 번 조건 뭐예요? 일월 일일 이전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처리가 완료돼야. 혹시 살고 있는데 전입을 안 하신 분들, 그런데 내가 그 지역으로 시험을 봐야 되는 분들은 전입을 해야 됩니다. 전입을. 전입이 안 되면, 네, 아무리 내가 십 년을 살았어도 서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확인서 같은 거 안 받아줍니다. 네, 무조건 주민등록표를 조회를 한 다음에 어, 너 삼 년 산 게 없네? 탈락입니다. 주의해야 돼요, 굉장히. 그래서 조건들을 단 써 있는 것부터 해갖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헷갈릴 게 없어요. 사실 잘 보면 잘 자세하게 써 있어. 그리고 진짜 솔직하게 이십오 년 국어 시험 보시는 분들이 이걸 이해를 못하면 네, 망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 아마 시험에 날지도 몰라. 어쩌면. 어쩌면. <laughs> 네, 이거 되게, 되게 간단하지만 되게 많은 걸 또 측정할 수 있는 시-, <laughs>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